길가에 조약돌 같은 인생, 그러니까 발길도 차도 기억도 못하는 거, 풀 같은 인생인데 여기 와서 이렇게 사람 대접을 받고 내가 이제 내 명대로 살 수 있다는 게 지금 죽음의 문턱에서 이제 깨달았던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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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게 너무 믿겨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임대주택을 받고 나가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우리 딸이 중간에 놓고 내가 옆에 놓고 엄마가 딸 손 꼭 잡고 자요.
음. 음.
잘 때는.
음. 음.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 엄마 신기하지?
음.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게, 목숨이 붙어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나 믿겨지지 않는데 계속 꼬집었어요, 제가.
그렇지. 음.
엄마 맞지? 엄마 살아있는 거 맞지?
음.
계속 확인했어요.
음.
그 우리 딸 너 살아있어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렇잖아요, 아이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하루하루가 꿈 같았고 너무 행복했어요.
음. 그럼요, 그럼요.
너무 좋았었어요, 저는.
그러면은 뭐 하나원 국정원에서 그 외부에 이제 구경도 나가고 나가잖아요.
예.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있다면.
저는 가로수가 그렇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렇지.
북한은 허허벌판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길에 이런 나무가 있을 수 있지?
그렇지.
엄청 소박한 그런 나무들 가로수가, 야, 비교가 안 된다.
아,
이 나무들을 어떻게 이렇게 가꿀 수가 있나.
그렇지.
예, 이게 있었고, 예, 네.
예. 그리고 그 나무도요, 봄이 되면, 가을이 되면 또 다 이쁘게 가꿔 놓습니다. 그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예, 너무 거기에 탐복을 했어요.
<laughs>
제가 창밖을 버스 타고 가면 창밖을 내다보면서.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아, 참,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냥 일상이고, 그냥 지나치면서도 그냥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건데, 우리한테는 그거 하나마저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예, 그렇죠. 무심코. 맞아요. 저는 안 그랬어요. 신기하고 새롭고, 와, 이런 나라가 다 있어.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가꾸냐.
그렇지. 음,
그리고 또 충격이라면 충격인데 여성들이 운전하는 거 너무 놀랐어요, 저는.
음. 어, 그렇지.
그냥 우리 인식에는 남자가 운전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한국에 오니까 여성분들이 다 운전하더라고요.
음.
야, 여성의 위상이 이렇게 높았나.
아, 그치.
저거 운전해야겠네.
네. <laughs> 여성의 입장이 지금 남자를 추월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 너무 멋있더라고요. 진짜 저는 감동받았어요.
<laughs> 네. 어,
와, 어떻게 여자가 운전을 하지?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어, 음. 북한에서는 그렇게 남녀 평등을 외쳐도 항상 여자는 그냥 예, 밑에, 어, <laughs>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예. <laughs> 밑에다가. <laughs> 밑에. 예, 네.
<laughs> 그런 말을 많이 쓰죠.
그게 제일 와닿았었어요. 네.
어.
참 한국에 와서 우리 살아보니까 정말 꿈만 같은 현실 속에서 산다는 게 참 신기하고 놀랍기도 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매일 매 순간이 고맙죠.
맞아요.
<laughs> 네.
공감입니다.
그러면은 하나원에서는 언니도 만났고 만났겠네요.
예, 엄마도 면회 와서 만났어요.
면회 와서.
처음으로.
야.
딸하고 어머니 그리고 언니 이렇게 모셔왔더라고요. 아이고, 몰라봤어요. 저희 딸. 아이를 데리고 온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그러는 게 어머니 못 알아보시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어떡하냐. 훌쩍 커서.
홀쭉한 거예요, 애가. 이렇게 보다가 혹시 은혜니? 이렇게 했거든요, 제가. 헉, 맞는 거예요. 너무 변해 있는 거예요, 아이가.
얼마나 좋았을까.
예, 가서 확 끌어안고 울었죠. 감옥에서 헤어지고 지금이니까 그냥 아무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치.
그냥 마음속으로 감정이 북받쳐서 울컥 나왔는데 속으로 내가 살아있어줘서 고맙구나. 살아줘서. 나는 그거 하나였어. 살아줘서 고맙구나. 이거였어요.
여자는 약해도 엄마는 강하다는 게 이런 스토리, 언니의 스토리를 놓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엄마여서 더 악착같이 살았던 것
맞아요. 네, 내가 낳았잖아요. 아이가 나를 선택한 게 아니라 내가 아이를 낳았잖아요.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책임지고 얘가 성인이 될 때까지 하는 건 내 책임이잖아요. 내 의무고. 그것 때문에 죽을 수가 없더라고요. 죽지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감옥에서.
예. 그러면 그렇게 하나원에서 있다가 이게 나오셔서 엄마 집에 딱 들어가 보고 어땠습니까?
그래서, 예, 예, 예. 같이 있어요. 예, 예, 예. <gasps> 엄마 이게 엄마 집 맞아? 이러지. <laughs> 엄마 이게 엄마 집 맞어?
<laughs> 이거 맞아, 엄마?
<laughs>
<laughs> 그치.
야, 그래 이게 내 집이다. 언니가 또 다 가구요, 전자제품 다 언니가 또 사서 너무 멋있더라고요.
해서 어떡해. 진짜 효녀네.
감히 야, 이거 테레비도 엄마 거요? 하니까 맞다는 거지.
<laughs>
테레비, 냉장고 뭐 다 그냥 그 집에서 구석구석 둘러봤죠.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신기하지, 신기하지.
예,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에. 들어가자마자 전자제품이 다 있는 것 자체도 신기하고.
다, 예. 그리고 화장실도 집 안에 있잖아요. 화장실에 더운 물, 찬물 다 나오지. 야, 천국이 따로 없네.
그렇지, 그렇지.
천국이 따로 없네. 그리고 밥상에 쌀밥이 올라오더라고요.
그 쌀밥을 먹기 위해서 처음에는 중국으로 넘었고, 그 쌀밥을 먹는다는 죄로 북송돼서 그렇게 매맞았고, 탈북이 별거 없습니다.
때문에. 매맞고.
그냥 먹기 위해서였거든요.
맞아요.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참, 그러니까요.
별거 아니에요, 진짜.
네. 저희 엄마도 제가 딱 왔을 때 그때 당시 55인치 TV를 사드렸는데 <gasps> 이게 무슨 TV 이게 크냐? 집채만 하구나 <laughs> 라고 하더니 한 10년을 넘게 사시니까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 집 TV 작다. <laughs> 작대.
나 이거보다 좀 더 큰 거 봐야 되겠다 라고 하더라고요.
적응되셨구나. 예.
<laughs> 사니까 이제는 생활 수준도 올라가고 눈에 보이는 것도 많고 하니까.
맞아요. 예. 그렇죠. 네. 아유, 얼마나 좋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행복한 거죠.
그러면은 딸이랑 같이 나와서 가족들 같이 나와서 한국에 처음에 뭐부터 돌아다니면서 봤어요?
참. 음. 음. 저는 오자마자 입원했죠.
아이고, 후유증 때문에.
몸이 뭐 정상이겠어요?
그렇지. 그렇게 맞았는데 감옥에서.
그렇게 맞고 혹독하고 그냥 염증이 온몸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예, 병원에 입원했었어요.
아이고야.
근데 우리 딸이 날 처음 봤을 때 그러더라고. 딸도 저를 못 알아봤대요. 왜냐면 기억했던 엄마가 있는데 할머니가 온 줄 알았대요. 왜냐면 제가 감옥에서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가 흰머리 그때 다 났었거든요.
<gasps>
흰머리 다 나고 생리 다 없어지고 완전히 할머니 돼서 왔었어요.
영양이 부족하니까.
예. 예, 영양도 그냥 부족하고 하니까.
병원 생활할 때는 어땠습니까?
병원에 가니까 사실은 북한은 그러잖아요. 아프면 약 먹잖아요. 난 그래서 약만 떼주는 줄 알았어요. 가는 날에 입원시키더라고요. 이거 엄청난 이 장난 아니, 게이지가 그렇게 높았었나 봐. 염증 수치가 너무 높아서 바로 그 자리에서 입원시키더라고요.
염증에.
근데 나는 우리 북한은 웬만하면 참잖아요.
그렇지.
다 참잖아요.
참, 그래서 그렇게 병든 거예요. 예.
예, 병을 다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아파도 탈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플 수가 없잖아요. 너무 고도로 긴장이 돼서. 근데 그게 한국에 오니까 다 풀리는 거예요.
풀리지, 풀리지.
예, 긴장이 풀리면서 온몸이 다 아파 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 생활했어요. 저는 나오자마자.
병원도 너무 좋지 않습니까?
놀랬어요. 무슨 병원이 호텔인 줄 알았어요. 저는.
그렇지.
<gasps> 침대 막, 너무, 예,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렇지. 깨끗한 침대에 삼시세끼 밥이 따끈하게 메뉴 다 다르고.
다 따끈하게 나오지.
네.
깜짝 놀랐어요.
북한에서 저희가 이제 받은 교육에 의하면은 남조선은 돈이 없으면은 아파도 병원 입구도 못 간다고 했어요.
맞아요. 그렇게 교육받았어요.
예, 예. 근데 실질적으로 와서 보니까 여기는 예, 그러니까 복지가 의료 복지도 얼마나 좋습니까?
새빨간 거짓말이죠, 그게. 최고죠, 최고. 전 세계적으로 최고예요.
그러니까 최고예요, 최고. 네. 뭐 기초생활수급자 쉽게 말해서 뭐 약자, 그 뭐 아픈 사람, 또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 또 이런 분들에서는 또 병원도 거의 공짜입니다.
예. 사람들. 맞아요. 거의 우리 엄마도 맞아요.
네, 네.
장난 아니더라고요.
공짜예요. 네.
혜택이.
혜택이 얼마나 많습니까?
죽을까 봐. 와, 또 말이 또 그렇다.
아.
예.
<laughs> 아무튼 그 약자에 대한 혜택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예. 네. 장난 아니더라고요. 너무 놀랬어요.
예.
그냥 그 매일매일 놀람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한 게 한국의 병원을 처음 갔을 때 북한에서 받은 교육이 있다 보니까 입구에서 돈을 내고 접수를 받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그랬죠.
근데 치료를 받고 돈을 내라 하잖아요.
네. 거꾸로.
거꾸로 돼 있잖아요.
<laughs> 다 받고.
그러니까 그게 참 놀라웠거든요. 아, 북한에서 역시 이렇게 거짓 선전을 했구나.
거지들밖에 없다고.
거지들밖에 없다.
남조선에는 거지밖에 없다고.
<laughs> 우리 엄마처럼 야, 북한에서 배워 죽이는 남조선이 뭐 거지 많다는 게 여기 어디냐 아무리 찾아봐도 없다야. <laughs> 서울역이나 가면 좀 있죠.
예, 없죠.
예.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참
맞아. 그래서.
저런 말도 안 되는 거짓 선전을 지금까지 하고 있다라는 게 참.
그렇죠. 한국으로 올까 봐 그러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 체제를 유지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것 때문에.
자기들이.
딸이랑 같이 이렇게 뭐 돌아다니는 데는 없어요?
돌아다니는 데는 많죠.
어딜 가보고 제일 놀랐습니까?
놀이공원이죠. 놀이공원에 가서 뒤집어졌죠.
야, 그치.
또,
저도 그랬습니다. 롯데월드 가서.
예, 뒤집어졌어요. 저는 무슨.
예, 뭐 하늘이면 하늘, 땅이면 땅, 그냥 다 이렇게 막.
예. 이게 뭐냐고. 진짜 놀이 천국이더라고요, 또 거기는.
맞아요.
예. 그래서 야, 이런 데다 어떻게 이렇게 하지? 이거 서민들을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가서 또 우리 아이들 위해서 이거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냐.
그치.
그냥 감동이죠, 가는 곳마다.
그치, 그치.
대한민국 걸음걸음 감동이었어요, 저는.
그렇죠. 예.
놀이터, 놀이터.
예. 아기를 학교 보내면서도 많이 학교에서는 공부 역시 잘합니까?
아니에요. 아이가 그동안에 어떤 충격을 받았더냐면 대인기피증?
아이고야. 아이고.
그 충격이었잖아요. 아이 앞에서 저희가 수갑 차고 잡혀나갔잖아요.
아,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겼구나.
트라우마가 생겼죠. 아이도 생기고 저도 생기고. 보는 앞에서 이제 하루 아침에 할머니, 엄마 다 잃어버렸으니까 애는 너무 충격이 큰 거죠. 근데 12살이 받아들이기에는 참 힘든 현실이었죠.
너무 참혹한 현실이었죠.
예. 그래서 아이가 그런 병에 걸렸더라고요. 대인기피증. 사람을 공포스러워서 좀.
그렇게 아팠던 아이를 언니가 엄마가 옴으로써 치유가 됐겠네.
예. 예, 제가 와서 힘들게 치유했어요.
아이고야. 다행이다 그래도.
다행이죠.
그러면 지금 온 가족이 대한민국 오셔서 얼마나 좋습니까?
네. 네.
밥을 먹어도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좋고, 잠을 자도 한 집에서 같이 잘 수 있어서 좋고.
네. 상상 초월하죠.
그렇지. 네. 제일 행복한 순간이 있었다면은,
제가 차를 처음 샀어요.
어, 아, 보고, 음,
여성분들이 운전하는 걸 너무 감동이어서, 예, 예. 오늘 일단 차를 사서 운전하면서 어머니를 모시고 파주 프로방스, 그러니까 거기 모셨어요, 어머니를.
어, 아, 어,
가서 식사하고 그래서 사진도 찍고, 예.
음,
그래서 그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운전하는 게 믿어지지 않고 엄마 뒤에 모셨잖아요.
어, 어,
무슨 당 간부예요, 엄마가.
아,
예. 그러니까 그렇게 엄마를 대우했죠. 그러니까 내가 운전하는 모습 보고 엄마 그러시더라고.
어, 어,
오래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오는구나.
어,
네가 운전을 다 하고.
그렇지. 음. <laughs> 참 엄마들한테는 북한에서 정말 지질공상으로 살던 우리 딸 아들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자식들 차에 타고 있을 때가 그렇게 행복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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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엄청 행복해 하더라고요, 엄마는.
그렇죠. 맞아요. 우리 엄마도 마찬가지예요.
흐뭇해서 쳐다보더라고요.
음.
이렇게 보면 엄마가 다 이렇게 행복해서 쳐다보더라고요.
어. 우리 엄마도 그랬습니다. 거기에 이제 음악을 탁 틀어주면 너무 더 신나서 <laughs> 야, 이게 어디서 노래 나오냐? <laughs> 처음에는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차에서 나오지. <laughs> 내비게이션 안내 멘트 보고 야, 야는 진짜 똑똑하구나, 야 이러면서 니는 어떻게 그렇게 길을 잘 아니?
저도 한 가지 에피소드 얘기하려면 엄마가 우리 집이 10층이었어요. 아파트.
음,
이렇게 내려다보면 다리가 있거든요.
어, 어, 어,
안양천 다리 있는데 거기 차가 엄청 아침에 출근할 때 많잖아요.
어, 어.
엄마가 창가에 이렇게 서서 야, 저 다리는 부러지지 않냐.
<laughs> 차가 너무 많이 다니니까.
차가 너무 많이 다니니까.
아, 그렇죠.
참 신기하다. 저 무거운 거를 다 어떻게 든든하게 했네.
그렇죠.
저게 어떻게 저렇게 서 있냐.
음, 음, 참.
신기해서 어머니 그러시더라고요.
뭔들 안 신기하겠습니까?
네.
다 신기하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너무 행복하니까 매사에 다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매 순간 매 순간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저는 올해 목표를 피트니스 대회를 목표로 잡았어요.
그 어려운 것을 어머, 어머, 어머.
예, 엄청 어려워요.
아이고야.
북한의 그 후유증, 예, 이런 이유로 인해서 예, 몸이 너무 망가져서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감옥에서 맞은 후유증.
그 숨이 안 쉬어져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더니 공황장애래요. 숨을 못 쉰대요. 가슴을 계속 조이는 거예요, 이렇게. 예.
아.
그래서 제가 1월 10일자로 그만두고 11일부터 피트니스 대회를 시작합니다.
음. 아.
예. 왜냐면 건강 회복하려고.
올해?
예, 올해.
굉장히 짧은 기간에.
5개월이에요.
어머, 세상에.
예. 예.
진짜 인생이 파란만장하면서도 멋있어요.
그게 대한민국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더라고요.
네. 그럼요. 북한에서 언제 몸을 만듭니까?
예. 상상도 못하죠. 상상도. 예. 몸이 다 망가져서 왔죠.
그쵸.
다 다 망가져서 더 이상 이제 쓸 수가 없는 상태였죠.
그쵸.
그래서 제가 올해 피트니스 대회를 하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었냐면 이랬었어요. 나의 20대를 소환하자. 20대 엄청 망가졌잖아요. 북한에서.
감옥에서 북송당하고 매 맞고 굶고.
굶고 혹독한 생활. 그래서 나의 20대는 꿈도 없고 짓밟혔잖아요. 20대를 소환하자. 20대처럼 건강한 몸으로 제가.
진짜 멋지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앞으로도 더 행복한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언니 유튜브 채널 본인이 한번 직접 소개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저희 강수연tv 유튜브 채널 놀러 오셔서 다양한 가족 이야기랑 여기 그 유미 이 채널에서 많이 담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네. 네.
오셔가지고 자세하게 제가 재미나게 말씀드릴 거니까 꼭 놀러 오세요.
네. 강수연tv 채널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수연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